약 30년 전에 제가 참 현장에서 하루 일과를 하면서 신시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청량자의 노래. 김삿갓이 아닌 그대라도 한 번쯤 산천을 둘러보라. 고산자가 아닌 그대라도 한반도 지도를 그려보라. 아, 측천양지 경지가 어디매냐. 깃발이 사나서 소리 없이 아우성일 때 청량자의 가슴은 한라산처럼 뜨겁다. 이 시를 참 지을 때는 내가 너무나 현장 업무로 벅차고 고달팠었는데, 그때 내가 김삿갓하고 고산자를 뵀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한 200년 전에 태어났더라면 이 두 분하고 만났을 수도 있을 것이다 싶은 생각도 들고, 지금 내가 김삿갓처럼 막 산천을 유랑하면서 시도 짓고 그렇게 할 그게 내 참 로망이었었는데, 가족도 있고 결혼도 하고 그게 생활이 녹록치가 않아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고산자의 대동여지도는 내가 지금 못 그리도 한 40년 동안 현장에서 청량을 하면서 일생을 거의 뭐 천직으로 삼다시피 해서 고산자의 대동여지도는 그렇고, 김삿갓처럼 참 떠돌면서 살고 싶은 게 내 하나의 어때 보면 한때의 꿈이었었는데 그것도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김삿갓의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 죽장에 삿갓 쓰고 방랑삼천리 흰구름 뜬 고개 넘어 가는 객이 그 누구냐. 열두 대문 문간방에 글식을 하며 술 한 잔에 시 한 수로 떠나가는 김삿갓.